자, 9번 문제를 이어서 보죠. 자, 400리터의 물이 처음에 물통에 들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1분에 5리터씩 물을 흘려보내요. 그럼 물의 양이 어떻게 되는 거죠? 줄어드는 거죠. 자, 그리고 남는 물의 양을 y라고 합니다. x분 동안 흘려보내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Y는 처음에 얼마가 있는 거예요? 400이 있는 거죠. 거기서 x분의 5리터씩 빠지는 거니까 빼기 5x 이렇게 돼야겠죠. 아, 그럼 이걸로 끝인가요? 예, 이걸로 끝이에요. 근데 없는데요. 여기 있죠. 순서만 바꿔놓은 거죠. 자, 답은 5번이다 라는 거죠. 자, 말로 써 있는 걸 식으로 옮기는 거. 자, 그 부분에 철저하게 집중하시면 됩니다.